이게 랭크, 랭게임이란 거지?
어.
팀 구성이 완료되어 서버를 이동합니다.
야, 후방 레벨 몇 렙이세요?
풀방 레벨 십.
아우, 심각하네요. 자, 에브 한번 해주시죠. 에브가 뭔지 모르시나요?
뭐, 뭡니까?
에, 에브는 말이죠.
Boosting?
여기 뒤에 앉아주는, 네, 여기가, 여기, 여기, 안, 여기, 여기, 여기 앉는 걸 에브라고 해요.
에브? 오케이. 여기, 여기.
아, 얘 왜 올라?
맞지? 정확하지? 에브.
그리고 여기가 센터예요.
거기요?
네. 자, B 한번 가죠. 어디 계세요?
저 B요. B에 스나 있어요.
네, 거기가 B방이에요. 라플은 B 열다가 개망이에요.
스나 다운.
요!
잘했어요?
네, 바로 열어요. 바로 들어가지고 B설을 합니다. B설을, B설을 하면은 레드가 한 구십 퍼센트,
네.
미션 성공.
다운이에요.
레드팀 승리.
야!
저기요, 이거 설정 개조용, 개중요하거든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맞아서 지가 와가지고.
이거 설정이, 어? 게임을 가르는데, 한번 갑시다.
맞아버렸어.
여기가 B방이거든요?
B방?
네, 여기가
오케이, 여기가 B방.
왼쪽에 있는 게 좌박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게 오박, 오박이.
우박, 오케이.
안 보인다. 좌박인가? 네, 여기가 오른쪽 낚시고 여기가 왼쪽이. 뭐야, B클인데? B설했는데?
오케이. 피 한 마리 있음.
B설하면은 레드가 한 팔십 퍼센트 이고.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넘어가가지고.
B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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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쇼. B쇼 미쳤다. 형, 형, B쇼 봐도 나 B방 오는 거 같아. 야, 나이스.
어, 오케이, 오케이. B쇼 내가 볼게. 여기가 숏이구나, B숏.
아, 여기가 B쇼.
오예, 우리 팀 졸라 잘해.
와, 이거 뭐야?
와, 바코드 미쳤어.
이거 열자, 열자. 아,
우박, 좌박, 클.
아, 그래.
좌박 있음.
아스, B, B 뚫었다, B 뚫었다.
오케이, 오케이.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이거 던져도 되냐? 몰라.
야, 나 영 킬인데, 근데? 형, 나 망했어. 킬하지 마.
얘 죽어.
나 킬해야 돼.
어.
아니, 그냥 숨어봐, 숨어봐, 숨어봐.
얘 숨는다, 그냥 여기서.
숨, 숨는 것도 좋아. 막, B방! 아, B방, B방.
사운드.
온다, B방 온다. B방이요, 왼쪽, 거기, 거기.
어.
아, 반응 좋았네, 방금.
잡아라.
바코드,
진짜 안 맞는다, 이거.
이 뭔 개소리야!
아니야, 이거 맞췄거든?
망건. 나이스.
나이스.
자, 스킨으로 여기 지명 다 나와있어.
오.
또 온다. 센터 하나 갔다. 센터 패스 하나.
여기 있네.
아, 럽샷! 그래서 거의 저기가 언덕이야, 언덕.
와, 무섭다, 이거.
만석 창문스나. 그냥 B, B방 개 많거든?
여기서 하나, 다운.
B방 개 많아. B 창,
여기 있다.
B. 앞문 오는 거를 잘라주고요. B, B 개 많아.
여기 있다. B가 어디지? 아, 저기지?
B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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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뚫렸다. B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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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살 때도, B 살 때도. B 로켓 둘일걸? B 둘이야. 개망원! 와! 사람? 아, 형, 이건 아니지. 아, 형, 이건 아니지, 솔직히.
아, 어? <laughs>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어렵네. <clears throat>
아, 너 반이잖아!
다시 따버렸어. 어, B, B 온다, B 온다, B 온다.
이 창고들. 뭐야, 잠수 둘인데? 뭐야.
B.
잠수 둘 뭐야. 우리 언덕 다 먹었어. B방 둘일걸, 이제?
어디 어디?
있다.
나오는 거 보면 돼.
B 다운.
나이스!
오케이.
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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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덕 좀 따줘.
준비됐어요.
뭐야. 이게 뭐니? 야, 바로 삼 킬.
오케이.
뭐야, 이게 팔이야. 바로 다운. 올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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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킬.
어딨어, 한 명.
올킬 해야 돼, 올킬. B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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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방.
오케이, 할 수 있지? 하나?
아!
올킬이 물 건너갔다.
이, 이렇게 나 그냥 쏘시라거든. 우리는 그냥 제문인데, 나 언덕으로 연다. 창문 따, 봐봐. 창문을 이렇게 빼꼼으로 따요. 뭐래?
어, 어디, 어디.
Revenge shot.
좀 나,
몇 명 남았어? 두 명?
그렇잖아요. 거의 왼, 왼쪽에 있을걸? 왼쪽에 있어, 왼쪽에.
여기, 여기?
나이스. 우리 집 B 뚫었거든?
A 사람 안 되나?
우리, 우리 집 B 다 뚫었어. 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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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나이스.
왜? 아싸, 꽁!
봐봐. 창문 또 따였어, 나한테 빼꼼으로.
어, 오. 아, 여기.
여기서, 어, 여기, 여기서 창, 빼꼼할 수 있어가지고.
아, 좋네, 여기. 꽁이다.
뭐야, 여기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잘 가냐. 형 아니야.
필, 필, 필.
뭐야, 언덕 하나 더, 언덕 하나 더, 언덕 하나 더. 언덕 뒤, 뒤, 뒤. 형, 불화살 보여줘. 야!
와!
Wow!
와!
It's a beautiful! 이거 B창고야, B창고.
삐, 삐자고들, 삐자고들, 삐자고들.
오케이. 얘가 창고지.
뭐야. 내가 먹을 거야.
먹혀버렸다! 어, 재밌네, 근데.
어, 은근 할만해. 듀오보다 시간 잘 가.
그니까. 어, 아이씨. 그러네. 창문 바로 째네.
아, 우리 진짜 망했다. 이러면은, 어, 언덕 뭐지?
응. 너 거나 봐야겠다. 너 거 화면. 도나 여기 있네?
뭐야.
이러면 왜? 이러면 죽는다고?
여기서 하면, 이걸죠? 아,
졌다. 와, 까비, 까비. 응.
야, 제비에서 봤는데 좋은 포드 있어. 라플이. 그거는, 뭐, 이따가 라플하면 알려줘. 얘네, 삐, 삐창고 줄일걸? 삐창고 원래 처음부터 들어갈 때 있는 삐창고 될걸? 이쪽, 이쪽 딱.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살려준다.
도나 짱!
만석장.
오케이.
완전 줄일걸?
오케이.
이렇게 딱 났어, 형. 형, 보여줘.
그죠?
빼, 빼, 빼. 쫄려? 쫄려? 쫄려?
안 쫄리지.
아니, 형!
안 쫄리지.
보여줘. 일 대일이야. 그래서 축구 나요, 여기서. 센스. 그 센스. 그 센스. 아까처럼 또 망건? 여기 뭐, 뭐 하세요?
어디 어디?
장난친 거지.
설대, 설대, 설대.
응.
아, 아슬아슬하게.
장난친 거야, 장난친 거. 원래 쏴주면 저기서 딱 뒤 돌아보는데, 그리고 대기하는데, 원래. 안 그러네?
아, 나 천 느려가지고 언덕 가야겠다. 앞마당 가자.
나 턴 일 바, 일 바 같은데, 보니까?
자, 실력 발휘 한번 해볼까?
아, 이거 우리 공격이구나? 오케이.
나 뭐야, 앞마당 빼꼼한다, 그냥.
응. 나 창, 창고 들어가.
언덕 하나 더 다운. 그냥 다 다운이야. 이렇게, 앞마당 빼꼼 이래서 좋아. 나 빼꼼으로 두 마리 잡았어. 아! 뭐야, 스나까지.
다운.
A야, A, A야. A, A 설대, A 설대, A 설대, A 설대.
오케이.
B 설, B 설하면 무조건 이겨. 이거 이겼어, 이거 이겼어.
이겼네, 이거?
어, 지면은 말도 안 되는데. 지면 이거 흑이야. 와, B 창고 나왔다, B 창고 나왔다. 와, 이 새끼 샀다. 형, 가지마, 자살이야, 형, 가지마! 나이스.
오케이.
언더 없거든? B, B 스나 둘일걸, 아마도. 우리 팀 A 찍었다, 우리 팀 A 찍었다.
B에 있어, 하나?
우리 A 찍었어, 우리 A 찍었어. A 찍었어, 이거.
와, 이거 뿔 던지네. B 스나 피 일이거든, 노노? 더 나야? 하나 일이야?
어디?
피.
더나 것만 봐야겠다.
안 쏘게 돼.
자, 우리 팀, 그, B, B, B방, B방. 그, 어, 거기 하나 있어. 오, 오른쪽, 오른쪽. 거기서 왼쪽이다, 이제. 어, 왼쪽. 왼쪽 돌면 있어. 하나. 오른쪽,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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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더나 뒤.
어디요?
거기, 거기.
아! 창고 맞았어. 아.
여기가 적배지?
뒷길, 뒷길.
뒷길?
그냥 뒷마당이라 하면 돼. 여기가 앞마당이고.
뒷마당, 오케이.
레드 쪽이 앞마당이고, 저기가 뒷마당이고.
준비됐어요.
아, 센터.
이거 B클이다, 이거.
센터스나, 센터스나. 센터스나. 쇼, 쇼, 쇼.
알아서 다 잘하는데?
얘 삐들일걸? 서래, 서래, 서래 보여, 서래 보여, 서래 보여.
그래? 어, 한다.
폭탄을 설치했다.
나이스, 끝나버렸네?
시작해볼까?
이겨버렸네?
아, 승급전이다, 이제.
엄마, 승급자?
어.